거 봐. <laughs> 치명적이었다.
너무 안 뛰어서 도저히 안 뛴 거.
예. 그때 마지막이면 진짜 그 정도 되셨는데? 다치시고 아예 운동 못 하신 거면?
뛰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다른 운동도 못 하신 거 아니에요? 아이고. 가운데 한번. 됐어, 천천히, 천천히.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미안, 미안. 내가 예약해줬어 또. 감사합니다. 반대 열렸고. 아, 연결고리를 만들어주기 귀찮아 죽겠네. 아, 힘들어. 뛰어줘야 되는데. 나이스. 아, 연결고리 받으러 갈 수가 없어. 내가 뒤로 갈게. 아, 지쳤어. 나이스 컷. 오! 나이스 컷. 뒤에 없었어, 우리가. 우리가 부족했어. 바로 사이디. 됐어.
천천히.
에이! 오메. 오케이. 열어, 열어, 들어가. 돌아가, 가, 가. 슛. 불러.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패스 연결까지 지리는데 점점 이제 우리가 딸리네, 마무리가 힘들어서. 하, 쉽지 않다. 오, 괜찮으세요? 안 돼! <laughs> 불러. 까비. Nice nice. 안돼! 조금 길었다. 아, 까비. 아니야 아니야, 어쩔 수 없어. 알아 알아. 우리 그럴 수밖에 없어. 미안 미안. 아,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 줬어. 아씨, 지치니까. Nice cut. 혼자 해. 불러 불러. 혼자 해. Nice cut. 오케이, 혼자 해. 불러. Hey. 호이. Hey. 아! 아! <laughs> 불러 불러. 불러 불러. 아, cutback이었어. <laughs> 뒤박하고 있었어. 뒤에 하나. 까비. <laughs> 야, 원터치 지렸다. 아, 디테일 좋은데 못 따라가겠어 공을. 안됨 뒤. 드디어 했다. 토할 것 같아 근데. Nice nice. 아, 못 뛰겠어. 오. 천천히. 오케이. 사이. 열어. Nice. Nice nice. 건너 건너.
야씨, 세트피스 만들기 힘들다. 오케이. 저기 거. 열어. 아! 갔네. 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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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쳐서 그래. 난 이해해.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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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됐는데. 까비, 까비. 어. Nice.
아, 죄송해요.
Nice, nice.
와, 여기는 괜찮네.
화이팅. 못 올라가, 이제. 이제 몰라. Nice 비, nice 비. 못 올라가, 이제. 리턴 못 받아. 줄 순 있는데 못 받아. 2분이나 남았네. 야. 오! Nice. 불러. 되나? 오! 혼자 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 봤어. 기계 그. 아이고. 헤이. 야. 불러. 가, 가져가, 가져가. 해도 돼, 혼자 해도 돼. 받쳐, 받쳐. 불러. 불러. 까비, 까비. 한 다음에 리턴. 불러.
키퍼 잡고, 오케이. 올라가, 올라가. 헤이. 잡나? 헤이. 안돼. 내가 안으로 갈게. 바꿔. 봤다. 야! Nice, nice. 우리 지쳐서 못 뛰어 이제.